정확하게 발음은 어떻게 하죠?
볼트 바이 반스.
<laughs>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
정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조금 네, 반스를 계속 하네요.
네, 반스 좋죠?
네. 반스 어센틱 칠리페퍼 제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와우.
검색 사이트 같은 곳에 뭐 어센틱이라고 쳐보면은 어센틱 바로 다음에 칠리페퍼라는 검색어가 이렇게 바로 연관이 되더라고요.
네. 칠리페퍼. 네. 맞습니다.
네, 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 이 빨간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포인트로 주기 아주 좋은 단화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쨍한 빨강이 아니라 약간은 어두운 듯한 빨강색이라서 많이 부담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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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칠리페퍼 컬러라고 하죠.
네.
그러면 먼저 반스 어센틱 칠리페퍼 제품 빨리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Go go!
Go go!
네, 그럼 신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빨간색이 상당히 그렇게 화려한 빨간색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톤 다운이 많이 되어 있는 빨간색인 것 같고, 어, 어퍼 같은 경우에는 좀 컨버스 재질로 네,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흰색 스티치로 라인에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확하게는 볼트 바이 반스죠.
네, 맞습니다.
네, 볼트 바이 반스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outsole 쪽에 검정 라인들이 신발의 컬러 라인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갖고 조금 outsole이 높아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효과가 있죠. 네.
그리고 사이드 부분에는 볼트 바이 반스 탭이 들어가 있고, 이걸 네, 파란 글씨로 되어 있네요.
네. 파란 글씨네요.
그리고 뒤쪽에 뒤꿈치 같은 경우에는 어, Off the Wall이라는 반스의 고무탭이 들어가 있는데 일반 고무탭과는 다르죠.
네, 조금 다른 디자인입니다.
네, 뭐 일단 스케이트보드 모양도 다르고 밑에 보면은 오리지널, 오리지널이라는 <laughs> 로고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볼트 바이 반스 제품들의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리지널 디자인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음, 네, 원래, 원래 있던 그 오리지널 디자인을 갖고 있고, 뒤쪽 부분을 보시면은 보면 스웨이드, 스웨이드가 이렇게 하나 덧대어져 있고 흰색 스티치로 네, 스티치 박음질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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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hoelace 같은 경우에는 좀 아이보리 컬러를 갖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엄청 하얗지 않아서 부담되지 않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인솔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특이한 게 어, 인솔 뒤꿈치 부분에 가죽으로 덧댐 처리가 하나 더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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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 착용감을 달라지게 해줄 것 같아요.
음, 네, 뭐, 이 단화 같은 경우에는 좀, 아, 밀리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렇게 가죽이 덧대어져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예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신발 보고 오셨습니다. 아우, 네, 이쁘네요, 되게.
와우, 이쁘다. 네.
네, 좀, 네, 원래 칠리페퍼 같이 사기로 했었는데, 저는, 아, 빨간색은 좀 이러면서 안 샀는데, 이렇게 또 놓고 보니까 색감이 그렇게 빨, 생빨강이 아니네요.
약간 귀여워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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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이 안 돼요, 이 정도면.
음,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볼트 바이 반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어, 볼트가 근데 뭐예요? 막 컴피쿠시 라이트 뭐 이런 거 되게 많았잖아요.
네.
볼트는 또 뭐예요?
아, 볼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게 개념을 잡아야 되는 게, 저희가 예전에 설명드렸듯이 콤피쿠시, 뭐 라이트, 뭐 울트라 쿠시, 뭐 이런 식으로 반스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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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것들은 기능적인, 기능적인 부분을 말하는 거고, 이 볼트 바이 반스는 그런 기능이 아닙니다.
아. 네. 네. 어, 어.
기능이 아니고 반스에 있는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현대자동차 안에 제네시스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제네시스가 차 이름이 아니에요.
네.
제네시스는 그 하나의 브랜드고, 그러니까 반스 안에 볼트라는 게 있는 거라고 생각, 그냥 간단하시게 뭐 이거 설명을 계속 드리자면은 되게 복잡해지고 막 되게 옛날까지 올라가야 돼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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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런데 근데 간단하게 말하자면 뭐 현대자동차에 제네시스가 있고, 어, 또 쉽게 생각하면 유니클로 있죠.
네. 어. 네.
유니클로에 유니클로 U라고 해갖고 프리미엄 라인들이 나오는 게 있어요. 좀 더 가격이 비싸죠.
아.
그런 식으로 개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울트라 쿠시랑 볼트랑은 뭐가 더 편해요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비교를 사실 할 수가 없는 대상이에요.
네. 네. 아. 사, 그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알고 있던 울트라 쿠시나 라이트 이런 거는 다 기능, 기능적인 내용들이고, 요거는 새로운 브랜드다.
네. 기능적인, 네. 네.
그 내부에 있는 다른 브랜드다.
네, 브랜, 맞아요, 맞아요. 네, 볼트라는 것 자체는, 볼트 바이 반스는 하나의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리뷰를 보면은 뭐 반스의 최상위 브랜드다, 최상위 카테고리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 최상위라고 해갖고 cushioning이 엄청 좋고 뭐 되게 편하고 이런 신발이라는 게 아닙니다.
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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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막 디자인이 또 볼트만의 디자인이 들어간 그런, 어,
네, 그런 프리미엄한, 네, 좀 고급화된 볼트 바이 반스 뭐 올드스쿨은 가격이 막 뭐 십일만 원 넘고 막 왜 이렇게 비싸요?
어, 어,
막 이러고 cushioning이 너무 좋은 건가요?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조금 이제 유니클로 U도 비싸잖아요.
네. 어, 네.
네, 그런 식으로 볼트 바이 반스라는 건 하나의 이제 반스에 있는 그런 상위 퀄리티적인 부분, 네, 디자인적인 부분이 좀 향상이 되고 더 멋있어졌다.
어, 어, 아, 멋있어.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거네요.
네, 네, 그쵸. 그런 식으로 개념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네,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볼트 바이 반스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요즘에 신소재나 신기능들이 들어간 컴피쿠시나 울트라쿠시 이런 것들이 훨씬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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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볼트 바이 반스는 사실 클래식, 원래 저희가 알고 있는 올드스쿨이나 뭐 반스 클래식 제품들보다는 더 좋긴 합니다.
네. 네. 네.
더 좋긴 하지만 요즘에 나오고 있는 신기능들이 들어간 신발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기능적으로는.
아, 그렇구나.
네, 대신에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그런 퀄리티적인 부분, 반스에서 상위권에 있는 카테고리의 신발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조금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복잡하기도 하고, 볼트 바이 반스가 비싸고 상위 브랜드고 고급 브랜드다 라고 해갖고 기능이 네, 더 좋은 건 아니다.
하, 쉬운 설명. 네. 네. 더 좋은 건 아니다.
맞습니다.
음, 그게 적당한 것 같네요.
네, 기능은 진짜 컴피쿠시가 제일 좋아요.
오. 네.
진짜.
네.
네, 네, 엄청 편하고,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프리미엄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하더라고요. <laughs> 오.
네, 그러면은 저희 이 칠리페퍼 제품, 네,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한번 신어볼까요?
착샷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네.
오, 귀여워.
볼트.
네.
정확하게 발음은 어떻게 하죠?
Vault by Vans.
<laughs> 저는 처음에 브이오엘티인 줄 알았어요.
네. 아, 그 절, 전압할 때.
예, 그, 어, 예, 그런 볼트.
<laughs> 네.
근데 보니까, 뭐, <laughs> 예, 그러더라고요.
Vault. <laughs> Vault. 예. 조금 다릅니다, 스펠링이.
예, 어, 신발이 되게 이쁘고 은근히 화려하지가 않네요.
네, 이게 막 처음에 이게 사기 전에는 이게 막 너무 튀면 어떡하지 이런 느낌이 살짝 있는데 막상 신어보면은 이게 그냥 적당히 내 옷에 다 녹아내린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음.
딱 그런, 그런 정도의 컬러예요.
맞아. 청, 청바지에 신으면 진짜 이쁜 것 같더라고요.
네, 귀엽습니다.
예. 예, 그리고 조금 이게, 어, 제품 같은 경우에 사이즈감이 좀 일반 반스랑 다르네요.
네. 보통 어센틱 하면은 약간 작게 나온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정 사이즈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 예. 예.
제가 약간 오업을 했는데요.
네.
크네요, 약간.
오업, 예, 오업을 했는데, 저도 같이 신어봤는데도 저도 살짝 헐떡거려요.
<laughs> 네. 네, 요거는 네.
예, 신발이, 어, 크게 나오네. 어센틱 같은 경우에는 저만 해도 인식이 뭐지?
네. 네.
되게 작게 나오는 신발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디자인도 뭔가 작은 느낌이 나잖아요.
응, 응, 응. 그리고 여성분들이 많이 신, 많이 신잖아요, 어센틱을.
네.
그래서 예, 발도 작아 보이고, 그래서 아, 저 신발 되게 작겠다라고 했는데 신어보니까 막상 제품이 크네요.
아, 그래서 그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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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지 않습니다.
예, 저도 조금 찾아봤는데 뭐 온라인이나 커뮤니티에서 보니까 어센틱 사는데 반다운 하세요 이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청 사이즈나 반다운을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네. 그리고 조금 끈구멍을 끝까지 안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끈이 길지가 않아가지고 묶기가 어렵네요.
예. 음, 끈, 끈이 타이트해갖고 끝까지 올리게 되면은 리본 묶기가 조금 빡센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은 볼트 바이 반스 어센틱 칠리페퍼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저는 볼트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 게 조금 있었는데 오늘 좀 많이 해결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다시 한번 핵심을 짚어보면은 볼트 바이 반스는 어, 다른 기능적인 측면하고는 연관성이 아예 없다.
네. 없다.
현대자동차에 제네시스가 있듯이 유니클로에 유니클로 U가 있듯이 반스에는 볼트 바이 반스라는 상위 라인의 신발들이 있다.
네. 네. 브랜드. 네.
네, 다른 뭐 컴피쿠시나 라이트 이런 것들과 비교를 하는 거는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취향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반스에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잘 해줘갖고 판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막 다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헷갈려 하는 게 많겠죠.
네.
예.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건수하십시오!